산자락 아래 텅 빈 주차장과 폐허가 되어가는 건물이 제법 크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한눈에 봐도 엄청난 평수가 느껴집니다. 그런데 현재의 모습은 마치 폭탄이 떨어진 듯한 전장을 방불케 하는 듯합니다. 우째 이런 처참한 모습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안타깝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동포 여러분. 재미멀 오늘도 반갑게 인사 올립니다. 이곳은 경기도 광주시 한 국도변 산자락에 자리 잡고 있는 영업이 중단된 스파 건물이 있는 곳인데요. 그리 높지 않은 산자락 사이에 나 있는 국도변 옆으로 예전에 이곳이 스파였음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출입문 문구가 보입니다. 과거 국내 스파가 인기를 끌던 시기에는 전국적으로 우죽순으로 이런 스파 시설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었는데요. 지금은 전국적으로 정말 랜드마크하고 접근성이 좋고 복합시설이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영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듯 합니다. 출입구를 지나 위쪽으로 조금 올라가게 되면 예전에 출입문이었던 곳이 나오는데요. 자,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펜스로 막혀 있습니다. 문이 살짝 열려 있기는 하지만 아마도 이곳 관계자가 잠시 드나드는 그런 통로인 듯 싶습니다. 자, 안쪽으로 보면 건물이 한동 보이는데요. 자, 저곳은 허브랜드라는 이름으로 운영되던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업이 중단된 채 방치되고 있기 때문에 건물 상태가 보시는 것처럼 많이 노후화되고 있습니다. 옆쪽 옹벽 쪽에는 그린랜드라고 써 있는데요. 자, 이쪽이 바로 그린랜드 스파로 운영되던 곳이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은 영업이 중단된 상태로 방치되고 있다 보니까 글씨 색도 많이 벗겨지고 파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 곳곳에 풀도 많이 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펜스로 막혀 있습니다.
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제가 공군기를 띄워서 안쪽의 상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을 이륙시켜서 전체적인 안쪽의 상황을 보고 있는데요. 자, 한눈에 보셔도 정말 규모가 나름 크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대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요. 이곳이 영업을 중단할 만한 충분한 요소가 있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무려 십만 평 부지 위에 당시 국내 최대 규모인 팔백 평 노천족탕, 와인탕, 한방탕 등 무려 육십이 개의 테마탕을 갖추고 이천육 년에 개장을 했었다고 합니다. 이곳을 운영했던 여사장은 강남에서 특급 호텔을 운영했던 사람이었다고 하는데요. 은퇴 후 이곳에 대형 테마 스파 리조트를 건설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이곳이 오픈한 이후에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찾아오는 이가 제법 많았고 인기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연간 삼십오억 원 매출에 오십만 명의 방문자가 다녀갔었다고 합니다. 당시 주민의 이야기에 의하면 차댈 데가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천십일 년 한 인터넷 언론 기사에는 가정의 달 온 가족이 함께 떠나는 여행이라는 기사가 올라오기도 하였습니다. 제가 와서 실제로 이곳을 드론으로 공중에서 촬영을 해보니 정말 규모가 압도적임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아마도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일군 업체에서 운영하는 스파 시설을 제외하면 사실 이 정도 사이즈는 흔히 볼 수 없는 규모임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큰 규모의 한때 잘 나가던 스파가 그렇다면 어찌해서 현재와 같은 모습으로 폐허가 된 채 방치되고 있는 걸까요? 제가 인터넷의 기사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던 사항을 이야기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이곳 스파랜드는 곳곳에 불법적인 운영이 시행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공연장과 일반 음식점, 피씨방, 헬스장 등을 임의적으로 용도 변경해 사용하다 시에 적발되었고 두 차례에 걸친 시정명령을 받았지만 이를 무시하고 원상복구하지 않은 채 운영하다가 시에 의해 검찰에 고발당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었다고 합니다. 또한 창고와 외부 계단을 신고하지 않고 증축하거나 매표소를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를 하지 않은 채 설치하기도 했고, 임야를 불법적으로 주차장으로 사용해서 시로부터 행정대집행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둘째로는 농업용 용수를 채수해 욕조수로 사용했다는 의문이 제기된 점입니다. 현장 인근 하천이나 농업용으로 사용 허가된 양수장에서 대형 탱크로리를 이용해 채수해 오다가 주민의 신고로 적발되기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스파 관계자는 목욕수가 아닌 청소에 필요한 물이 부족해서 그랬다고 이야기하면서 목욕수 사용을 부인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수질 관련 다른 한 가지 이야기로는 스파랜드에서는 천 미터 지하 암반수인 게르마늄 광천수를 이용한다며 홍보를 했었는데 이천육 년 십이월 자체 수질검사 결과 목욕탕에서 사용하는 원수에서 대장균이 검출돼 목욕수로 사용할 수 없다는 불합격 판정을 받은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스파는 이러한 우여곡절을 겪으며 운영을 해오다가 이천십이 년 갑작스럽게 휴장 폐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장기 휴장 당시 밀린 임금 문제와 인터넷으로 구입한 티켓 사용 관련 민원이 빗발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폐장 이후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 년에 한 주식회사가 이곳을 백구십억 원에 인수하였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인수한 회사마저도 업체에 투자를 했다가 자금 회수가 안 돼 울며 겨자 먹기로 인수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경 이곳은 캠핑장과 대형 베이커리 카페로 개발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지기도 했었는데요. 그 이후 벌써 시간이 일 년 반 이상 흘렀지만 아직까지 폐장한 건물에서 재개발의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는 듯 합니다. 아무쪼록 이곳이 계획한 대로 새롭게 단장해서 흉물스러운 모습이 모두 사라지고 사람들이 다시 찾는 좋은 장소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